사단법인 19의 후원회장 뉴트리디데이의 김형대 대표이사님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뉴트리디데이 대표 김형대입니다. 올해도 한국 야구의 축제, 이렇게 뜻깊은 시상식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. 2025년은 한국 야구가 국민과 얼마나 깊이 연결되었는지를 다시금 보여준 한 해였습니다. 가득 찬 야구장, 수많은 기록, 그리고 경기마다 쏟아진 환호는 선수 여러분의 땀과 열정, 그리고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. 이 자리를 빌어 모든 선수와 가족, 코치진, 그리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가오는 2026년은 붉은 말의 해 병오년입니다. 병오란 정오의 태양처럼 붉은 기운이 가장 강하게 타오르는 시기를 뜻합니다. 뜨거운 열정과 도전, 앞으로 나아가는 추진력을 상징하는데요. 순간의 승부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넘어서야 하는 야구와 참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선수 여러분 모두 병오의 기운처럼 강렬한 열정과 추진력으로 거침없이 각자의 목표를 이루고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기를 기대합니다. 뉴트리디데이는 선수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로서 앞으로도 한국 야구를 함께 성장하고 도약하겠습니다. 끝으로 올 한 해 한국 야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의 헌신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다가오는 병오년이 건강과 행복 그리고 값진 결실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